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은 광야에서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 자체는 골이 아니죠. 목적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풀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죠. 문제는 그 땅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광야를 지나야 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건요, 단지 이 땅을 살기 위함이 아니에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이 성취되는 천국까지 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나야만 하는 거죠. 출애굽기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그 광야의 여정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하는 거예요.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필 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인도하심에 있어서 가장 크게 염두하시는 게 뭐였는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면서 가장 관심이 뭐였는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우리의 관심도 여기에 있기를 원하는데요. 답을 말씀을 드리면 그건 동행이에요. 동행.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는 가겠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그러세요. 하나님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모세가 성막에 대한 말씀을 받으러 산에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40일이 지나도 모세가 그런데 안 내려오는 거죠. 난리가 났습니다.
백성들이 아론에게 말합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이들이 진짜 원하는 게 보이실까요? 이들이 원하는 건 그야말로 이 광야를 벗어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지금 이들에게 중요한 건요, 자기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해 줄 모세뿐이었죠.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모세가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사실 모세도 중요한 건 아니었죠. 모세가 안 내려오자 지금 모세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일만 걱정인 거예요. 이게 그들의 관심이었어요. 결국 이들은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가나안 땅만 보여요. 그리고 자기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해 줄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인도해 줄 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노하시죠. 그들을 전부 진멸하겠다 말씀하셨지만 모세의 중보 앞에 그 뜻은 거두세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 그 일에 가담했던 자들을 모두 죽입니다. 그럼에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니들이 가나안을 그렇게 원하는데 알았다. 가게 해주마. 그러나 나는 더 이상 너희들과 함께 하지는 않겠다. 야, 니들이 원하는 거 가나안이잖아. 내가 아니잖아. 내가 너희에게 필요한 거 아니잖아. 니들을 인도할 신, 금송아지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임재와 동행을 거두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보다 더 큰 형벌이 무엇이겠습니까? 더 이상 너희를 내 백성으로 여기지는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셨던 것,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죠. 광야 같은 인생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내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이루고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미가서 6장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니라는 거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 주신 게 뭐예요? 그게 십계명이고 율법이고 성막이에요. 여러분, 동행은요, 반드시 말씀 앞에 순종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동행은요, 반드시 거룩을 요구합니다. 순종과 거룩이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의 관심이었어요. 하나님이 출애굽의 여정 속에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며 그들에게 요구하셨던 것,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 그것은 하나님과 그들이 동행하며 함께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 여정 속에 뭐가 이 되네 마네의 문제가 아니라 내 생각, 나의 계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광야의 여정에서 사실 이게 돼야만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사실요, 이게 안 돼서 40년을 헤맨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 그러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올라가라 말씀하세요. 지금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모세가 만류하죠. 그럴 거면 안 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부터 40년 광야를 그들 앞에 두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한 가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때문에 이 말씀 앞에서 성공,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어떤 성공과 성취와 내 계획을 이루기 위한 몸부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한 몸부림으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